...에 걸린 대추나무 소식커로가 어느 날 일시에 죽어잠빠진 그집 15년을 살았다. 비참고같이 손자 새와 숲국 새가 오먹고, 연못의 맹공이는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듯 이른 봄. 그 집에서 나는 혼자 살았다. 다행히 똘은 넓어서 배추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파 심고 고양이들과 함께 쩌붙이고 살았다 달빛이 스며드는 차가운 밤에는 이 세상 끝에 끝으로 온것 같이 무섭기도 하나 원고지 펜 하나가 나를 지탱해 주었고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 세월 옛날의 그지 나를 지켜는 그랬지, 그랬었지. 이문 밖에서는 늘 진승들이 어루렁거렸다. 늑대도 있었고, 우도 있었고, 까치독사, 하이에도 있었지. 오지. 이리 편한 것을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홀가분